크랭크와 함께하는 StarCraft 2. 아, 저거 대진표를 좀 바꿔드려야겠네요. 대진표 이제 다음 경기죠. 이재선 선수와 박수호 선수의 골든월 저그 대 테란전입니다. 경기 속으로 go go go. 제발! 아, 미친 게임이야!
Crank TV.
경기 시작했습니다. 8시 위치한 노란색 테란 No Brain No Pain 팀의 버니. 이제 팀 MV로 옮겨졌는데 이거 업데이트를 이재선 선수가 요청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팀 MV 지금 로고는 카이지로 되어 있죠. MV 팀으로 옮겼다. 좀 그 서성민 선수 나오고 뭐 강민 선수 카이지 들어가고 막 이런 게 있었죠. 4시 위치한 파란색 저그 DRG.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박수호 선수. 이재선 선수는 이틀 전이었나요? 히어로마린 타임과의 테테전 다 졌어요. 다 졌기 때문에 오늘은 정말 이를 갈고 나왔을 거거든요. 근데 상대는 이 박수호 요즘 경기력이 막 미친듯이 오르고 있는, GSL 4강 다시 올라서 최초로 GSL 우승한 다음에 군대 갔다 오고 다시 우승을 하는, 그러니까 GSL뿐만 아니라 모든 프로게임 대회 합쳐서 군대 가기 전에 우승하고 군대 갔다 와서 또 우승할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이런 기록을 달성할 수 있는 박수호 선수. <clears throat> 박수호 우승한 적 있냐요? 많아요. GSL 그 정규 시즌 한 번밖에 없는데 많아요. 엄청난 선수입니다. 오래돼서 요즘 스타2 보는 분들은 잘 모르는데, 제가 이제 스타2 시작했을 때 이제 임재덕, 재덕이 형이 이제 물러나면서 원탑 저그는 이제 박수호였죠. <clears throat> 트리플, 이재선의 트리플. 윤수는 이제 수호가 이제 조금 떨어질 때 이제 했죠. 다시 내려올 때. 임재덕 아저씨 요즘 뭐하나? 글쎄 제가 개인적인 친분은 없어가지고 뭐 대회장 왔다 갔다 할 때 재덕이 형 안녕하세요. 뭐 요 정도 <laughs> 친분이기 때문에 모릅니다. 야, 바로 병영 가네. 우주공항 안 가고.
대덕님이라. 저는 애지간히 저는 좀 그 능글 맞아서 저보다 나이가 좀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그냥 나쁜 사람도 아니다 생각이 들면은 바로 그냥 형 붙이면서 말 겁니다. 안녕하세요 형. 그러면 안녕하세요 이러잖아. 그러면 아 아니요 말 놓으세요 괜찮아요. 아 그래? 뭐 이렇게. 아니 저는 최연성 감독님한테는 말을 그 형이라고 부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애초에 선수할 때 최연성 감독님 코치였어가지고 이제 나와가지고 이제는 형이라고 부르면 되는데 몇 년 전에 뵀을 때도 코치님 감독님 그랬어. <laughs> 뭔가 형이라고 안 붙어. 성원이 형도 마찬가지래요. <clears throat> 애초에 코치 그 선수 사이로 만났어가지고. 아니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야. 그냥 입이 안 되는 거야 그냥. 아, 우리한테 무서울 일이 뭐가 있다고 <laughs> 무서워해. 일단 뮤링링 박수호 two base 번식지 빨리 올렸죠. 근데 이재선이 배를 엄청나게 불려가지고 좀 보시면요, 염차 내기 바로 bionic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감시군주. 근데 요거는 약간 좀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어? 뭐지? 뭐 해병 짜내기인가? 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박수 일꾼 58기 엄청 쬐어요. 트리플은 못 봤는데 박수호 선수가 배를 잘 불려주면서 여왕 맹독충 저글링 거기다 뮤탈 체제까지 <clears throat> 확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의료선은 바로 본진 쪽으로 파고들려고 하고요. 와, 포촉 맹독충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올 생각하지 마라 라고 외치고 있어요. 박수 하, 점막.
일단 뭐 첫 번째 갔었던 의료선은 뭔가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정도로 박수호의 수비가 탄탄했고요. 탄탄하면 어떻게 됩니까? 저거가 일꾼은 더 불릴 수 있고 점막을 더 필 수 있어요. 그러면은 저거가 이기는 공식적으로 가는 거거든요. 네, 이쪽 대군주 끊어주려고 하는 이재선. 뮤탈 짤짤이라고 하죠? 뮤탈이 치고 빠지기를 해주면서 일꾼 두 개를 잡아줬습니다. 이쪽 사신이 방해는 못했지만 네 번째 베이스 올라가는 타이밍 확인해줬고요. <clears throat> 저 역류성 식도염이 있어가지고 항상 뭐 먹고 나면은 조금 여기 뭐라고 했지? 목구멍에 뭔가 끼는 느낌이 항상 있어. 한 30분 정도는. 방금 뭘 먹다 보니까. 자, 뮤링링 갖추고요. 이재선 2업이 빨리 찍혀야죠. 관리해야 되는 거 아는데 오늘도 방송 키기 전에 밥 먹고 바로 누웠어요. 관리해야 되는 거 아는데 아 너무 힘들어 그거. 기름기나 뭐 자극적인 거 안 먹고 먹고 바로 눕지 말고 참 그게 힘들어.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든 것 같아. 근데 내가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이 관리를 해야 되는 걸 아는데 님들 말이 다 맞는데 의사분 말이 다 맞는데 <clears throat> 아니야, 바로 먹고 눕는 플레이래. <laughs> 중독이네. 게임 중독이야. 바로 <laughs> 먹고 눕는 그런 거는 잘 안 해요. 오늘 그랬어. 오늘 잘 안 해. 정말 잘 안 해요. 아파봐야 정신 차리면 그러는데 아프고 나면 정신 차리거든요. 안 그래야겠다 하고 이제 한두 달 지나면요 또 바뀌어요. 잘 모르시네. 아파봐야 정신 차리는 것만 아시네요. 양쪽으로 싸먹기. 아우, 이거 우리 손 다 먹으면은 이건 이제부터는 저그의 게임입니다. 최대한 상기해서 하고요. 두기 잘 살렸어요 이재선. 가명무동이 올려주고요. 점막은 뭐 <laughs> 말도 안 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재선도 그래도 10시 쪽에다가 사령부 안착시켜 놨고요. 오우, 땅거미지래요.
가스통 때려주기. 아이고, 뮤탈 숫자가 워낙 많다 보니까 몇 방 때리니까 바로 가스통 파괴당했고요. 점막이 이제 센터 쪽을 지나서 이재선 선수 기지 쪽으로 더 펼쳐지려고 합니다. 어? 이거는 왼쪽으로 나오지 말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오라고. 여기 포탑을 더 지으면서 했기 때문에. 이재선의 2업 타이밍. 박수호는 뮤탈리스크를 한번 6시 쪽으로 빼봤어요. 왜냐면은 이런 진군을 하면서 1요선 돌리는 플레이는 자주 나오기 때문에 12시로 시야 확보해놓고 하단 쪽으로 잠깐 갔다가 뮤탈은 아예 이쪽 기지를 쳐주나요? 고민을 하다가 일단 뒤로 빠집니다. 뮤탈도 02업 됐고요. 조금만 기다리면 저글링도 공방 2업이 됩니다. 아드레날린 업그레이드부터 해주고요. 오, 이쪽 땅거미 지뢰부터 제거하는 맹독충. 저글링 돌리고요. 정면으로 보내면서 뮤탈리스크는 이쪽. 와, 3방향으로 모든 걸 다 시도를 했는데 일단 뮤탈리스크는 제대로 피해를 못 줬고요. 저글링은 보급고로 점사를 하는 게 조금 아쉬웠지만 그래도 일꾼은 잡아줄 수 있습니다. 정면 쪽은 더 이상 들어가지 못하고요. 상기하면서 토르 점사. 아우, 땅거미지뢰. 이재선도 일단 멀티를 늘려주면서 아직까지 본대 병력이 유지가 되고는 있습니다. 박수호 선수가 한 번 실수하면은 경기 내줄 수 있을 만큼 테란도 현재로서는 지금 일꾼 피해 5개밖에 안 받았고요. 침착하게 본대 병력 잘 아끼고 있습니다. 저글링 맹독충 뮤탈리스크. 오! 상계. 오, 전투 너무 좋았는데요 방금은? 땅끄미 대박에 이어서 상계까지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11시까지 그리고 완성되고요. 11시 완성되면은 지금 멀티는 똑같은 숫자가 됩니다. 3-3업. 3-3업은 오히려 먼저 되는 거는 3-3업이 완료가 되는 거는 이제 박수호 쪽이 되는 것 같고요. 이재선 선수가 굉장히 상황이 타이트하다 보니까 방 3업 자체를 늦게 찍어줬어요. 저글링 돌리기 와가지고요. 이재선 탄탄한데요. 움직임에 굉장히 뭐 빠른 느낌은 없습니다만은 굉장히 단단하게 병력을 갖춰주면서 센터 압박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돌려주고요. 땅거미지는 이쪽에 아직 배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행성요새 포탑. 오! 아! 한 번에 저그 쪽으로 또 기울어버리는 상황. 정말 한 번에 기울었어요. 한 번에. 아이고, 뮤탈리스크 달리 공이업이다 보니까 이 건설로봇 숫자로 3포탑 못 지킬 것 같거든요. 오는 병력은 이 저글링 맹독충을 충분히 막아줄 수 있고, 이쪽으로 먼저 갑니까? 공이업 뮤탈. 아이고, 사료선 탄탄하게 하다가 제가 탄탄하다고 하자마자 사료선 돌린 게 먹히게 되는 이재선. 병력 너무 많아요. 이건 뮤탈 없이도 그냥 이길 만한 병력이죠. 저글링 맹독충 울트라 계속 파고들고요. 뮤탈리스크는 일단 포탑을 더 건설했어요. 인구 차이 꽤 많이 나고요. 이쪽 멀티도 결국에는 띄어지게 됐습니다. 아이고, 이제는 경기가 확 기울어져 버린. 자, 그럼 균형이 여기서 확 기울었어요. 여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멀티 숫자 맞춰주면서 업그레이드 뭐 물량 괜찮았는데 한 번의 판단이 실수라기보다는 이제 박수호 선수가 예측하는 판단을 해버렸어요. 저글링 다시 한번 돌려주고요. 풍부한 광물지대 쪽으로도 멀티를 늘려줬습니다. 박수호같이 요즘 테란전 폼이 정말 좋은 선수는 테란이 한 번도 실수를 하면 안 되는데 이재선 선수, 오, 또 봤어요. 이재선 선수의 폭탄드라 판단이 결과적으로는 이제 실수가 되어버리면서 이쪽도 행성 요새 아니죠. 뮤탈로 그냥 궤도사령부 점사하고, 어이구, 땅거미지가 맹독충을 좀 줄이긴 했는데 막아도 뒤가 없는 상황. 끝까지 허리 돌려주면서 울트라리스크를 점사를 해줬지만, 어우, 뮤탈도 그냥 싸워주나요? 뒤로 한 번은 빠지고요. 멀티 있는 거 봤습니다. 일꾼 붙는 것도 봤죠? 멀티 수 차이는 두 군데나 나고 있고요. GG. 박수호 선수가 이재선 선수를 제압을 해주면서 네, 박수호 선수가 제압을 해주면서 1대 0으로 대무슬림 팀이 앞섭니다. 앞서 나갑니다.